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칠월 십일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도 계속해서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와 폴드 파이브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그 전에 먼저 이번 칠월 말 또는 팔월 정도의 베타 테스트가 진행될 것으로 보이는 안드로이드 십사 기반 OneUI 육 점 영에 관한 내용 병행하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존의 이번 갤럭시 Z 플립 파이브 같은 경우 커버 스크린이 커지게 되면서 Always on Display를 활성화할 경우 기존 갤럭시 방식의 AOD 스타일이 아닌 애플의 아이폰 십사 프로 라인업처럼 배경화면이 은은하게 나오는 방식으로 변경될 것으로 보인다는 아이티 관련 내용을 언급하는 유저 Revegnus를 통해 언급된 바 있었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아이티 관련 내용을 언급하는 유저 Itnyang을 통해 언급이 되었는데, 먼저 Itnyang에 의하면 이번 OneUI 육 점 영부터는 잠금화면에서 아이폰처럼 다양한 위젯들을 추가할 수 있고, 이를 통해 갤럭시 버즈 제어 위젯과 같은 위젯들을 잠금화면에서 이용할 수 있으며 Always on Display 화면에서도 위젯들이 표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 새로운 AOD 스타일 같은 경우 최근에 출시된 기종들, 그러니까 에스 이십삼 시리즈나 이번 Z 플립 파이브, 폴드 파이브에서만 지원할 것이라고 하며, 이 내용을 기반으로 봤을 때 어쩌면 이번 플립 파이브나 폴드 파이브 같은 경우 아이폰과 같은 스타일의 Always on Display가 차후에 지원이 될 것으로 보이지만 출시 당시에는 기존 Always on Display 방식을 유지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계속해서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와 폴드 파이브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번 갤럭시 Z 폴드 파이브 실물 사진이 이어서 외국 커뮤니티 레딧을 통해 유출이 되었습니다. 유출된 Z 폴드 파이브 같은 경우 코드명까지 모자이크 없이 모두 공개됨에 따라 영상의 저작권 문제로 인하여 사진을 포함시킬 수 없으며, 사진을 따로 외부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도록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출된 사진을 통해서 이번 폴드 파이브 같은 경우 접었을 때 기존에 있었던 틈이 없어져 굉장히 얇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으며, 또한 후면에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처럼 금속 링이 렌즈 부분에 탑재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이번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와 폴드 파이브 같은 경우 칠월 이십육일 언팩을 통해서 발표가 되고, 이어서 팔월 일일부터 칠일 사전 예약이 진행될 것이라고 단독 내용 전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국내 토스에서 진행되는 사전 예약 공지를 통해서 이번 플립 파이브와 폴드 파이브는 실제로 팔월 일일 화요일부터 사전 예약이 진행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사전 예약자가 제품을 수령받을 수 있는 기간은 팔월 팔일 토요일부터 십일일까지고 십이일에 정식 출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으며, 영상 마치기 전에 광고 내용 하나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팔월 중으로 발표될 갤럭시 Z플립 파이브, 폴드 파이브 시리즈 통신사 사전 예약 관련 광고도 우주폰과 함께합니다. 우주폰에서는 미리 차후에 공개되는 갤럭시 Z플립 파이브, 폴드파이브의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받고 있고, 우주폰만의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 또는 최신 웨어러블 사은품을 증정받을 수 있습니다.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 선택 시 최대 삼십만 원의 기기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추가로 통신사 선택 약정 이십오 퍼센트 요금 할인도 받으실 수 있으며, 사은품 선택 시 기존 통신사 선택 약정 이십오 퍼센트 요금 할인을 포함해 갤럭시 워치 파이브와 같은 웨어러블 사은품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사전 예약에 대한 알림 수신만 받도록 신청하는 것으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여 사용하는 통신사를 선택한 후 알림 신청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모델과 정보를 입력하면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차후에 사전 예약 시작 전에 가격이나 조건을 확인한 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배송 전까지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삼성 공식 사은품을 포함해 추가적인 우주폰 사전 예약 사은품을 제공받거나 추가 할인을 받으려면 우주폰에서 통신사 사전 예약하는 방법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